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항아티비입니다. 예, 지금 제가 어딜 찾아왔냐 하면 어딜까요? 여기가 여기는 지금 메이크업실이네요. 오, 제가 잠깐 나왔네. 당연히 항아티비니까 김항아 선생님을 찾아왔겠죠. 이제 조용히 들어가 볼게요. 지금 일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오, 판서하고 계시네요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야, 역시 미모가 출중하십니다. 오, 지금 빔도 켜져 있었고, 오, 아, 아까 전에 빔을 촬영하셨네요.
정말?
내용을 보니까 서술형이었던 것 같아요. 예, 요즘에 또 서술형들 많이 찍고 계십니다.
그렇죠.
선생님, 어우, 판서하시는데 죄송해요.
아, 네.
괜찮으세요?
왜, 왜, 왜 오신 거죠?
오, 되게 어색해 하시는데요.
어, 어색, 어색한, 어색한 척 한 겁니다.
<laughs> 예, 저희는 항아티비랍니다. 항아티비는 뭐냐 하면 이제 앞으로 계속 이제 김항아 선생님이 일하시는 모습을 촬영을 하면서 또 여러 가지 질문이 있으면 물어보는 뭐 그런 이제, 그리고 이제 질문을 받아서 대신 제가 또 질문을 하고 또 답변을 듣는 그런 또 촬영입니다.
오, 말씀 잘하시네요.
예. 자, 선생님, 오늘 저희가 지금 찾아온 이유가 뭐냐면 질문이 하나 들어와서 제 질문을 좀 한번 듣, 다, 대답을 듣고자 이렇게 좀 찾아왔어요.
네. 음, 무슨 질문인가요?
어, 아, 되게 자신감 있으신데 지금 제 질문 이거 들어도 괜찮으실지 모르겠어요.
어, 긴장, 긴장이 되네요.
음, 예, 지금 제가 질문 받았던 친구가 한 명 있는데 그 친구가 또 이름을 밝혀주지 말아달래요. 이유가 약간 좀 민감할 수도 있고 좀 공격적인 질문일 수도 있다고 해서 자기의 또 신변보호를 또 요청을 해서 예, 좀 약간 이제 원초적인 그런 질문을 좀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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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떨리네요. 네.
질문 시작해도 될까요?
네. 일, 이, 삼. 심호흡 좀 하고요. 네.
아, 근데 선생님 제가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힘들어. 잠깐 우리 자리에 앉아서 진행을 한번 할게요.
네. 네.
네, 여러분, 지금 여기는 지금 가산 스튜디오에 있는 그런 또 이제 촬영소입니다.
어, 좀 지저분해요. 갑작스럽게 정리하는 척.
예, 저희가 또 이제 빨리 또 질문을 하고 또 일하시는데 바쁘시니까 또 빨리 가야 되니까 또 저희, 저희가 빨리 또 질문하고 대답 듣고 갈게요.
네.
질문 시작해도 될까요?
어떤? 네, 해주세요.
두둥. 야, 여러분도 잘 들어보세요. 자, 이 학생이 질문한 거는 지금 딱 여러 가지인데, 어, 제가 들어도 너무 철학적인 얘기가 너무 많았어요.
네.
선생님 보시다 보면 지금 이렇게 판서를 진행을 하고 계신데, 선생님 수업은 지금 보면은 판서가 굉장히 또 이렇게 긴 걸로 알고 있어요.
그렇죠.
예, 문제풀이는 또 되게 또 짧아요.
어, 네, 네,
그죠? 근데 또 간혹가다 문제풀이에서도 또 이제 또 이 판서처럼 개념을 설명하신 경우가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
네.
선생님도 인정하시나요?
어, 얘기도 많이 듣고 있고, 그리고 좀 굉장히 자세하게 많이 들어가고, 학생들에게 많이 제공하려고 노력하고 있죠.
예, 근데 시중에 보면 또 이 다른 이제 사람들의 의견을 또 따르면, 어, 이렇게 문제풀이를 또 이렇게 짧게 해서 많이 해갖고 좀 이런 문제를 빨리 잘 풀 수 있는 팁들을 좀 더 알려줬으면 한다는 의견들도 있어요.
네.
근데 보면 선생님께서는 그런 것보다는 약간 개념적인 것들을 위주로 좀 자세하게 풀어내시는 거가 있어요.
네.
거기에 대한 뭐 좀 확고한 뭐 그런 의지가 있으신 건가요? 아니면 뭐 다른 이유인 건가요?
어, 그래요. 좀 말씀을 드리면 사실 개념도 구체적이고 그리고 문제도 구체적으로 들어가고 있어요. 그래서 사실 문제풀이만 봐도 다른 강좌에 비해서 훨씬 디테일한 좀 설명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, 도움은 많이 될 겁니다. 근데 제가 개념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하는 이유는 우리가 사실 백 점이라고 목표를 해도 백 점 맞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학교에서 수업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원리를 조금 알고 있어야지만 내가 응용도 할 수 있고 심화적인 내용까지 끌어낼 수 있는 그 사고력이 키워져요. 그래서 우리가 중학교에서 끝나는 게 아니죠. 고등학교까지 가야 되고 목표는 대학을 가기 위한 겁니다. 그래서 제가 개념 강좌에서 조금 심화 내용까지 끌어가면서 여러분들이 두뇌 회전을 빠르게 할 수 있도록 그걸 위해 개념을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게 있어요. 근데 사실 이 강좌만 구성되어 있는 게 아니라 조금 더 간단하게 가면 핵심을 찌르는 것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필요한 걸 선택해서 들으시면 돼요.
선생님, 그러면은 제가 아까 얘기 들어본 걸로 따지면 선생님의 강의를 듣고 개념을 열심히 들으면 고등학교 때 가갖고 공부 안 해도 됩니까?
아시겠죠? 네. 공부를 안 하면 안 되지만 사실 고등학교 내용까지도 들어가기 때문에 미리 예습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거죠.
아, 그러면 중학교 내용이 고등학교에도 있나 보네요.
네. 사실 여러분들이 잘 모르고 있는 부분인데 중학교 과학은 특히 그래요. 중 일, 이, 삼 그리고 학년 올라와서 중삼이 특히 그런데 거기서 중학교 과정을 좀 더 깊이 있게 쌤이 말하는 대로 수업을 제대로 들으신 학생들이요. 저한테 댓글이 되게 많아요. 선생님 고등학교 일 학년 과학 되게 잘 성적 잘 받았어요. 이 학년 가서도 저 이과 선택했어요. 선생님 덕분이에요. 이런 내용이 많아요. 한번 찾아보세요. 자, 그래서 제가 조금 더 그때부터 아, 원리를 좀 수업해 주면서 깊게 들어가야겠다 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심화. 그러니까 결국에 과학 되게 깊이 있게 들어가는 학생들까지도 더욱더 도움을 드리고자 연구를 많이 한 겁니다.
아, 그러면 저희가 나중에 이런 오투 과학을 촬영하고 계시잖아요.
네, 네네.
오투 과학 촬영하실 때, 판서하실 때 저희가 잠깐 들려서 이렇게 또 여러 가지를 또 엿줍고 해도 될까요? 그러면?
그럼요. 물론입니다.
아,
정말 열심히 판서 준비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그 궁금해하더라고요. 어떻게 판서하고 있는지도 제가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아, 근데 선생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만 드릴게요.
네네.
선생님 같이 이런 개념 수업을 열심히 들으면 문제풀이도 열, 잘할 수 있나요?
네. 문제풀이 당연히 잘할 수 있죠. 근데 사실 어, 개념 딱 한 번 들었던 문제를 바로 풀어낸다면 정말 좋겠지만 그 지름길로 갈 수 있는 푸는 정, 전략 있죠. 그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수업 한 번만 들으셔도 아 진짜 문제 잘 풀린다 하실걸요.
아, 네. 지금까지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되게 감사합니다, 선생님.
아, 감사해요, 피디님.
<laughs> 자, 여러분, 이렇게까지 지금 선생님께서는 개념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. 저희 질문했던 친구들도 이런 거에 대해서 또 염두에 두시고 또 개념 강의 열심히 들으시고 또 이제 좋은 성적 얻어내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항아티비였습니다. 안녕!